제가 만민중앙교회 오기 전에는 심한 윗병과 심한 치질이 있었어요. 그런데 구십칠 년 팔월 달에 등록을 했거든요. 그리고 단 한 번의 기도를 통해서 심한 윗병과 치질 깨끗이 치료받았어요. 아, 전에는 일단은 배가 조금 고프면 너무 통증이 심했거든요. 그래서 식, 어, 시간만 되면 바로 이제 식사를 해야 됐어요. 그리고 치질은 막 때로는 심할 때는 변비도 심하고 이렇게 피도 막 이렇게 쏟았어요. <laughs> 지금 이십 년이 됐거든요. 아무렇지도 않고 잘 먹고 너무 건강합니다. 그리고 구십팔 년도에 제가 딸을 낳았어요. 딸을 낳고 몇 개월 후에 심한 이제 허리 통증이 와갖고 그 때로는 이제 설거지할 때도 그 잠시 그 짧은 시간에도 허리가 너무 아파갖고 꼭 이제 허리를 펴고 누워서 쉬었다가 또 다시 설거지를 했거든요. 근데 그때 당시는, 어, 당회장님께서 우리 만민중앙교회에서 이주 부흥성회가 있었어요. 그때는 믿음으로 또 기도를 단에서 받았거든요. 직접 받은 것도 아니고 단에서 한 번의 기도를 통해서 허리도 그 심한 허리 통증 깨끗이 치료받았습니다. 지금까지 아무렇지도 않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오직 영혼들을 내 몸같이 아끼면서 사랑하면서 꼭 영혼들을 살리며 목자님, 어, 목자님을 생각하면서 꼭 새로 살릴 소망 갖고 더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. 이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리겠습니다. 할렐루야.